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중요한 사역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치료 사역이었어요. 병자를 고치는 사역이었습니다. 중요한 사역이었죠. 자, 근데요, 예수님께서 모든 병자를 다 고쳐주시지는 않았어요. 특별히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병자가 된 병자가 있었는데 그 병자를 고쳐줄 때 그 주위에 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다른 병자들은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원칙에 의해서 누구는 고쳐주고 누구는 그렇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첫 번째가 그 기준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경우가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문제를 해결해주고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하신 말씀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을 들을 때 믿음대로 되는 것 너무나 당연하죠. 우리가 수긍이 됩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보시는 분이거든요. 주님은 믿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믿을 만한, 고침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서 고쳐준다는데 우리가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아멘이지요. 수긍이 됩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내게도 그 정도의 믿음이 있는가 하는 거지요. 만약에 내게 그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믿음으로 고침을 받고 문제가 해결된들 나하고는 상관없는 얘기가 되잖아요. 도루묵이 되잖아요. 우리에게 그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자, 그런데 이 믿음 말고 두 번째 기준이 있는데 그것은 불쌍히 여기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그때 사건을 보면요, 그 사람이 믿음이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그걸 따지지 않습니다. 단지 그냥 그 사람이 불쌍히 여겨져서, 불쌍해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이게 더 희망이야. 왜냐하면 나는 믿음이 없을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내 믿음 보시고 고쳐주면은, 내 믿음 보시고 치료해 주시고 해결해 주면 그러지 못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서 주신다면 이거는 우리에게 희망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런 사건을 보면요, 많지는 않지만 단지 불쌍히 여기셔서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십니다. 대표적인 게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빈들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왔는데 그 중에 병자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그 병자들을 고쳐주시는데 불쌍히 여기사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믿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기록도 안 돼 있어요.
그냥 불쌍히 여기셔서 불쌍해 보여가지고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8장에도 같은 말이 나오는데 4,000명을 먹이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부흥회를 한 거예요. 3일 동안 예수님과 함께 쫓아다니면서 복음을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 뭐 도시락을 싸온들 3일 동안 남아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을 돌려보내면 가다가 허기져서 쓰러질까 봐 예수님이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노라 그러면서 먹을 것을 만들어서 주십니다. 누가복음 7장에도 같은 내용의 말씀이 나오는데 나인성 과부가 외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장례를 지내면서 행여가 남아서 막 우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믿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또 따지지 않아요. 표현도 없어요. 믿음 때문에 고침받았다는 게 없어요. 단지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니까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치료받고 먹을 것도 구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저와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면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면 그 인생이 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 받기를 축복합니다.